쾌락의 쳇바퀴, 무의식의 비밀. 왜 행복은 오래가지 않을까? 행복한 순간 분명히 있었는데 왜 그 행복은 금방 사라지고 다시 허전함이 찾아올까요? 정말 문제는 환경일까요? 아니면 내 안의 무의식적인 패턴일까요? 이 질문의 실마리는 바로 쾌락의 쳇바퀴와 정신분석 이론에 숨어 있습니다. 사람은 돈을 벌고 연애를 하고 원하는 걸 얻었을 때 행복해진다고 믿습니다. 하지만 조금만 시간이 지나면 다시 원래의 감정 상태로 돌아오죠. 이건 무의식이 균형을 되찾으려는 힘 때문입니다. 프로이트는 이를 쾌락 원칙과 현실 원칙의 긴장 속에서 설명했죠. 즉, 인간은 끊임없이 쾌락을 추구하지만 무의식은 익숙한 상태, 즉 기본 정서 기준선으로 되돌아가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게 바로 우리가 느끼는 정서적 원점 회귀의 심리학적 이유예요. 새 폰을 샀을 때 신기하고 흥분되지만 곧 익숙해지죠. 정신분석적으로는 새 대상을 향한 리비도의 집중. 하지만 리비도는 시간이 지나면 다시 자기로 회귀하고 욕망은 새로운 대상을 찾아 떠납니다. 연봉이 올랐을 때 이제 좀 만족할 수 있겠지 싶지만 무의식 속에서는 더 가져야만 가치 있다는 자아상이 작동합니다. 이건 어린 시절 조건적 사랑의 흔적일 수도 있죠. 더 잘해야, 더 많이 가져야, 더 인정받아야 사랑받을 수 있다는 믿음. 연애를 시작했을 때 처음엔 타인에게 나를 완전히 의탁하며 행복을 느끼지만 곧 상대에게도 실망하거나 지루해지는 이유는 우리 안에 이상화된 대상 이미지가 붕괴되기 때문이에요. 이건 대상관계 이론에서 말하는 이상적인 엄마에 대한 무의식적 환상과도 연결됩니다. 우리는 외부의 변화로 내면의 공허를 채우려 합니다. 하지만 정신분석은 말합니다. 진짜 갈증은 무의식 속의 결핍에서 온다고. 무엇을 얻는다고 해결되지 않는 허전함. 그건 현재의 문제가 아니라 과거의 상처에서 온 심리적 반복일 수도 있습니다. 자꾸만 같은 패턴을 반복하는 이유. 그건 내면의 어린 자아가 이번엔 진짜 만족할 수 있을까? 하고 재도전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럼 어떻게 치유할 수 있을까요? 갖는 것보다 느끼는 나를 돌아보기, 감사일기, 명상, 감정 기록은 행복이 지나간 자리를 바라보게 합니다. 감정과 나를 분리해서 관찰하는 힘, 이게 바로 자기 성찰입니다. 타인이 아니라 내 안의 요구와 대화해 보세요. 나는 왜 이걸 원했지? 그걸 통해 얻고 싶었던 진짜 감정은 무엇일까? 프로이트는 행복을 일과 사랑에서 찾으라 했습니다. 기계적 소비보다 살아있는 사람과의 교류, 성장의 경험이 내면의 대상관계를 더 건강하게 만듭니다. 평소 안 가본 곳 산책하기, 우산 없이 비 맞으며 걸어보기, 하루 한 가지 창조 행위 하기. 이런 낯설은 고착된 리듬을 흔들고 무의식을 자극합니다. 익숙함을 벗어날 때 진짜 나를 만나게 됩니다. 우리가 반복하는 건 삶의 패턴이 아니라 무의식 속 익숙한 감정의 회귀입니다. 쾌락의 쳇바퀴는 멈추지 않고 달리는 것이 아니라 멈춰서 돌아보지 않기 때문에 계속 도는 것일지도 몰라요. 이제 그 쳇바퀴에서 잠깐 내려와 내 마음과 대화해 보세요. 지금 이 순간 그 자리에서 시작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